신과 함께 구독, 좋아요. 자, 에너지 보낼게요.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제가 그분 참 존경합니다. 허경영 본자라고. 이분이 참 좋은 말 많이 했는데 이분이 한 얘기 중에 나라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이 너무 많은 거다. 와, 정말 공감 갈 말이었어요. 여러분도 그렇죠?
세습무라고 그래. 세습. 무당을 배워가지고 무당 되는 사람. 그 다음에 무슨 무당이 또 있어요? 강신무라고 있어. 강신무. 강신무 있죠, 그죠? 신내림, 신이 내렸다 이렇게 해서 귀신이 내려가지고 강신무가, 만신이 내려가지고 강신무가 된 사람이야. 내릴 강자, 귀신 신자, 귀신이 몸에 들어와서 무당이 된 사람이 있고, 무당 옆에서 세습을 받아가지고 어머니가 무당이니까 딸이 <laughs> 무당이 되거나 뭐 이런 케이스야. 이런 세습무가 있는데, 지금 우리 경제가 무슨 경제냐면 이 세습 경제야. 세습. 응? 세습 경제. 이거 또 문제야. 뭔가 4차 산업이나 무슨 말인지 알죠? 영성산업이나 이런 특별한 걸로 우리가 살아남아야 돼. 알겠죠? 이런 경제가 앞으로 나와야 돼. 영성경제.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런 경제들은 세습 경제, 나라 망하는 거야, 이게. 지금 이게 판을 치고 있어요. 뭐 건설 경기를 주도해가지고 사실은 바이오 산업이라든지, 에? 문화 콘텐츠 산업이라든지 이런 산업으로 나아가야 되는데 엉뚱한 건축 경기 뭐 이런 거품 경제를 가지고 국민을 속이려고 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죠? 그 바이오 산업은 팍 죽어 있어요. 또 <laughs> DNA, 그죠? 바이오 의약 산업 이런 거 많잖아. 그리고 옛날에 황우석 박사가 개발하던 거 있었죠? 뭐 이런 거. 그런 거를 <laughs> 무시해버려. 경제 점수를 내가 보면 빵점이야. 빵점이 아니라 마이너스예요. 마이너스. 여러분들 봐. 이런 추격 경제 서양 거 따라하는 거예요. 따라. 그러니까 하버드 대학 가서 경제학 박사 받았다. 이런 사람이 와가지고 우리 한국 경제 다 망쳐놨어요. 다 망쳐놨다니까. 그러니까 우리 경제는 창의성이 있어야 돼.
창의성. 약간의 창조, 창의성이 있어야 된단 말이야. 응? 창의. 이 창조하는 이런 창의성이 있어야 되는데 우리는 창의 경제는 지금 꿈도 못 꾸고 있어요. 자금 지원도 안 되고 그런 기반이 안 돼 있어. 근데 외국은 지금 그런 쪽으로 많이 발전하고 있어. 그래서 우리 재미가 없어. 경제 이야기는. 재미가 없는데도 내가 왜 이 경제 이야기를 하냐. 양적 완화. 양적 완화. 여러분한테 1억씩을 주는 것이 그 경제 원리에서 엄청나게 중요한 거야.
수능시험 없어지고 등록금도 없어지고 사교육이 사라지니 교육 환경 좋아지네. 소득세만 납부하면 모든 세금 사라지고 공공요금 지원되니 가정 살림 좋아지네. 살기 좋은 우리나라 기호 8번 허경영.